안녕하세요. 보물같은집입니다. 자, 오늘은요, 살기 좋은 동네 여월동입니다. 집 앞에 홈플러스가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은데, 오늘 보실 타입 방 세 개, 욕실 한 개 구조, 하지만 테라스가 무려 두 개나 있습니다. 자, 평수는 이십오 평형이고요. 복층에 있는 테라스는 사이즈도 괜찮기 때문에 인조잔디 깔고 미니 홈카페로 꾸미셔도 될 만한 사이즈입니다. 자, 집 앞에는 홈플러스 뿐만 아니라 여월 공원도 자리 잡혀 있고요. 조금만 더 걸어가게 되시면 베르네 천이라고 있습니다. 예쁜 공원도 주변 환경 조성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산책이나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현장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금액대가 정말 좋습니다. 삼억 초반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입주금도 저렴하게 삼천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내부 영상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신발장은 위아래 총 여섯 칸 준비되어 있고요. 외리선반 시공해 주셨습니다. 일가소등 버튼, 그 다음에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도 들어가 있네요. 자, 내부 들어왔습니다. 오늘 보실 타입은 테라스가 두 개 있고요. 방 세 개의 구조입니다. 평수는 이십오 평형이고요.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면요, 이렇게 주방이랑 거실이 일체형입니다. 자, 거실 사이즈도 이 정도면 꽤 쓸만한데요. 티비 자리는 원목 형태로 고급스럽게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습니다. 대형 티비 다 들어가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 자, 창문이 양쪽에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훌륭합니다. 자, 이쪽 창문은 통창 시공되어 있는데요. 아래층에는 이렇게 통테라스가 또 준비되어 있고, 위에는 넓은 테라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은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밑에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사각 싱크볼 위로는 주방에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집은 삼구 가스 쿡탑 어, 시공해 주셨네요. 자, 냉장고 자리도 별도로 준비되어 있고요. 자, 주방 옆에 일 번 방입니다. 자, 이 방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해 주셨고, 자, 자녀방으로 쓰기에 적합해 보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반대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 방 사이즈가 더 크니까 안방으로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올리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안쪽에도 공간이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이쪽에 설치되어 있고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길다랗게 들어가는 구조인데요. 샤워 공간이 정말 널찍합니다. 해바라기 수전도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 편하게 다 가능할 만한 넓은 사이즈의 욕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으로 올라오면 정말 운동장만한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자, 어린 자녀분들 있으시면 이 공간 놀이공간으로 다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으로도 이용하셔도 됩니다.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쪽 공간으로 오게 되면은 층고가 높습니다. 그래서 성인분들도 편하게 또 지나다닐 수 있을 만한 층고입니다. 자, 위에 복층 공간 정말 넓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자, 테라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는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는 테라스인데 사이즈도 정말 괜찮습니다. 채광도 정말 잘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쪽에 인조잔디 깔고 우리 식구들만 고기 파티 하셔도 되고, 자, 테이블이랑 의자 두시고 우리 집의 미니 홈카페로 꾸미셔도 됩니다. 그만큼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자, 보시면 여월동 홈플러스입니다. 집 앞에 홈플러스 있는 거 장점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근사한 테라스까지 같이 보셨습니다.